안녕하세요. 우창 특수용접 대표자 민식입니다. 어, 좀 전에 어, 주물 용접을 했는데요. 지금 완성을 다 했습니다. 한번 보세요. 겹겹이 두껍게 했습니다. 이 두 군데하고 여기하고 이 부분하고 예, 튼튼하게 용접했습니다. 예, 이거를 작업하면서 지금 보온 처리를 거의 한 칠십 퍼센트 했는데요. 어, 예열과 후열 당연히 했고요. 보온 처리 다 했습니다. 자, 이거를 어, 또 어, 피티 검사까지 혹시나 몰라서 어, 비파괴 검사인 피티 검사까지 어, 좀 전에 다 하고 어, 시간이 걸렸네요. 지금 이 상태에서 좀 이따가 이제 보세요. 튼튼하게 두껍하게 용접봉이 어, 좀 뭐라 해야 되나 균일이 발생해서 중간중간에 브러쉬 작업도 많이 하고 했습니다. 이거는 분명히 특수용접 알고는 했습니다. 깨끗하죠? 예, 혹시 어, 보시고 용접이라든가 특수용접이라든가 어, 금형이라든가 에스케이라든가 모든 비철금속 어, 용접이 필요하시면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은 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고 정직한 가격에 어, 용접을 깨끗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하루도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